할렐루야, 그리스도를 날마다 누리는 예배 팔월 이일 말씀 보겠습니다. 제목은 서밋의 시작입니다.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서밋으로 세우셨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약속의 땅으로 말씀 따라가라 하신 후에 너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복을 받을 것이다. 너는 복의 근원이 될 것이다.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서밋으로 세우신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서밋의 축복을 주시는데 우리가 서밋의 축복을 어느 정도 받아야 됩니까? 이백삼십칠 개 나라 다 살릴 수 있을 정도로 축복을 받아야 됩니다. 나는 뭐 돈도 필요 없고 명예도 필요 없고 자리도 필요 없다. 하나님의 입장은 그렇잖아요. 하나님은 우리를 서밋으로 부르셨어요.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 살릴 정도로 우리가 응답을 받아야 됩니다. 그리고 반드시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을 세계의 복음화 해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축복을 주려고 하는데 우리가 전혀 관심 없고 도전도 하지 않고 노력도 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안타깝게 생각하시겠습니까? 그래서 서밋의 축복을 받고 이삼칠 살리는 서밋의 여정을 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삼 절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고향, 아, 아버지 친척 집을 떠나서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가나안 땅으로 가라고 하셨어요. 거기에 하나님의 언약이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시작했던 이 여정의 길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자손들이 계속 가게 됐던 겁니다. 출애굽기 삼 장 십팔 절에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고 광야에 피 제사 드리러 하나님이 가라고 하셨어요. 거기서 성막을 지으라고 하셨습니다. 이 광야 가는 여정에 다른 무엇보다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제사드릴 성막부터 지으라고 하셨던 겁니다. 자, 이 축복이 그의 후대들에게 전달되니까 가나안 땅을 정복한 이후에도 사무엘과 다윗을 통해서 성전이 지어지게 됩니다. 성막과 성전을 지으면서 언약 따라 가는 여정에 이 서밋이 점점 되는 거예요. 부자가 되고 싶어서 되는 게 아니라 언약 따라 가다 보니까 성전 건축에 쓰임 받다 보니까 경제 걱정은 할 필요가 없어요. 미래에 대한 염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열왕기하 이 장 구 절에서 십일 절. 근데 이 성전이 우상숭배 현장으로 바뀌고 이 성전이 무너지고 하나님을 섬겨야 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게 됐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엘리야와 엘리사를 부르신 겁니다. 그리고 갈멜산에서 영적 전도를 하게 하시고 마침내 제자를 키우는 도단성 운동을 하게 하는 겁니다. 그런데 결국 성전은 무너지게 됩니다. 하나님이 다니엘과 세 친구들을 바벨론으로 흩으셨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이 그들을 향한 뜻이 있었어요. 바벨론과 페르시아, 전 세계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고 그들이 포로로 끌려간 게 아니라 서밋의 여정을 간 겁니다. 에스더가 왕비가 돼야 되는 이유가 있었던 거예요. 전 세계에 여호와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을 전하는 것이 목적이었습니다. 그들이 잘못해서 범죄해서 포로로 끌려간 것도 사실이지만 하나님이 그들을 향해 서밋의 여정을 가게 하신 겁니다. 로마서 십육 장 일 절에서 이십칠 절. 이스라엘 백성들 로마에 속국됐지만 바울은 로마도 보아리라. 바울과 초대교회는 로마를 복음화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이스라엘은 로마에 완전히 멸망당하고 이천 년 동안 전 세계에 유리 방황하는 민족이 됐습니다. 왜 그들이 이렇게 전 세계에 흩어졌습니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흩으셔서 전 세계를 살리는 프로그램을 준비하셨던 겁니다. 이게 바로 서밋의 여정이에요. 때론 우리에게 환난과 핍박이 와도 흩어지는 것처럼 보여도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 세계복음화 하시는 그 서밋의 여정을 가게 하시는 겁니다. 아브라함의 인생을 통해서 <clears throat> 이 서밋의 축복을 좀 더 자세히 보죠. 서밋은 어떻게 됩니까? 사단의 운명에서 사단의 운명에서 빠져나올 때 서밋으로 가는 겁니다. 창세기 삼 장에 사 절 오 절에 사단의 거짓말로 선악과를 먹게 됐어요. 이 선악과를 먹으면 네가 하나님같이 될 것이다. 하나님 떠나서 내 인생의 주인이 내가 되고 나 중심이 된 것, 이 운명에서 빠져나오는 겁니다. 창세기 육 장 사 절에서 오 절. 하나님 없이 네피림, 영이 없고 영이 죽은 상태가 돼버렸어요. 그냥 몸만 있고 육신, 물질만 있습니다. 이 물질 중심에서 빠져나오는 게 바로 서밋의 길입니다. 창세기 십일 장 일 절에서 팔 절. 바벨탑을 쌓다가 열심히 노력하고 일하고 성공한 좀 보이다 결국 망합니다. 이 성공 중심에서 빠져나오는 것이 바로 서밋의 길입니다. 사단이 나 중심, 물질 중심, 성공 중심, 음, 좋은 것처럼 보이지만 거기에 사로잡아 노예로, 포로로 만들었던 거기에서 빠져나오는 것이 서밋의 응답의 시작입니다. 그리고 거기서 빠져나와 하나님의 것을 회복하라. 아브라함에게 고향 아버지 친척집을 떠나라. 가출해라 그 얘기가 아닙니다. 이 사단의 운명, 나 중심, 물질 중심, 성공 중심에 된 데서 빠져나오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명하신, 지시하신 약속의 땅으로 가라. 하나님의 것을 회복하라는 겁니다. 그러면 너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복을 받을 것이다. 하나님은 나, 나를 통해서 모든 민족을 살리는 그런 축복을 예배드렸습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의 것을 회복해야 되는 것이죠. 나 한 사람을 통해서 세계복음화의 대열이 이루어집니다. 아브라함 한 사람 통해서 이삭, 야곱, 요셉, 이스라엘 민족이 이 세계복음화의 대열로 쓰임받았던 것처럼 나 한 사람을 통해서, 언약 잡은 나를 통해서 모든 우리의 가족과 우리의 이웃 친구들이, 제자들이 세계복음화의 대열을 이루게 됩니다. 다섯 가지 축복, 언약적 축복을 누릴 때, 그래서 십이 장 일 절 삼 절에 나오는 약속의 땅으로 가라. 내가 지시한 땅으로 가라. 아브라함에게 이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면 근원적 축복을 주겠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이 되게 하겠다. 그러면 대표적인 축복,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겠다. 기념비적인 축복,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복을 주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내가 저주할 것이다. 그냥 비셔 축복. 불가항력적인 축복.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것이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다섯 가지 축복을 주셨던 겁니다. 다섯 가지 축복을 우리에게도 주실 때 우리는 그 응답 받을 준비, 서밋의 응답을 받을 준비, 이 그릇을 준비해야 됩니다. <clears throat> 아브라함은 그것을 먼저 누리고 후대에게 전달할 수 있었어요. 이삭과 야곱과 요셉에게 어떻게 전달할 수 있었습니까? 창세기 십삼 장 십사 절에서 십팔 절. 아브라함이 혼자 단을 쌓고 보호자의 축복을 누렸습니다. 그래서 이 서밋의 축복을 받아 누릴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십구 절 이 축복을 모리아산에서 이삭에게 언약으로 전달합니다. 내 사랑하는 아들 독자 이삭을 번제로 바쳐라. 하나님의 말씀에 아무 말 없이 순종했던 이 아브라함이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산에 올라가 제물로 드리려고 했습니다. 그때 이삭은 각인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이 이, 이 언약이 내 생명보다 귀하다. 이삭이 죽어야 되지만, 내 아들이 죽어야 되지만 하나님이 이삭 대신에 나뭇가지에 걸린 숫양을 번제물로 바치겠습니다. 나 대신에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셨어요. 이 복음이 우리 후대에게 각인되고 전달된다면 우리 가문은 대대손손 서밋의 축복을 받게 될 겁니다. 창세기 이십육 장 십 절에서 이십이 절 언약이 전달이 되니까 언약의 축복은 당연히 전달되는 거예요. 요새 아브라함이 파놓았던 우물이 이삭에게 유산으로 전달되는데 그것도 모자라서 샘 근원을 이삭은 갖게 됩니다. 이 샘 근원을 통해서 르호봇의 축복을 누리게 돼요. 한 해 농사를 짓는데 백 배의 결실 맺는 백 배의 축복. 이 정도는 받아야 서밋이 되고 세계복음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언약 잡은 아브라함 한 사람 통해서 그 가문이, 그 민족이, 후대가 서밋의 축복을 받았습니다. 여러분들 한 사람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 축복을 전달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이삼칠 오천 종족 살릴 서밋의 축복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미래에 대해서 염려하지 않고 말씀을 따라가며 약속을 붙잡고 누리며 세계복음화에 쓰임받는 응답받을 그릇을 준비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승리하시기 바랍니다.